제가 기억하는 엄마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고향을 그리워하시고 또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하셨어요. 항상 고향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눈에 선하게. 그래서 누구도 쓰지 못하는 아주 이 사람만 가지고 있는 게 있구나. 엄마가 갖고 있는 그런 글감이 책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거를 이제 제가 책을 만드는 사람이 돼서 또 그걸 알 수 있게 된 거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큰오빠가 도서관에서 빌려온 그 집 없는 천사라는 책을 처음 봤어요. 교과서 이외에 다른 책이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는데, 그게 그 촌에서 세계 멀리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가 막힌 사실이어갖고, 아, 나도 작가가 되어야 되겠구나.
기억하고 있어요. 향기처럼 떨려오던
마음으로 생각으로만 쓰고 살았어요. 그랬었는데 글을 써놨을 때 아들, 딸들이 보고 우리 엄마는 진솔하게 글을 잘 써. 그래서 세 살짜리 손주한테 읽어줬을 때 깔깔깔 웃으면서 들어주고, 그래서 거기서 용기 내서 쓴 거예요.
아직도 기억하고 피던 유월을 그물빛처럼 번져오던 그대의 미소, 온종일 웃음만이 피어나던 그곳, 그 처음 갔던 여린 시간 말없이도 들려오던 미로들, 이제는 기억 속에 숨을 쉬는 그곳, 그 노래들은 모두 사라져도 내 가슴에 고여있는 그대 향기.
아니, 원래 이제 아버지가 농부니까 내가 일을 시작하기는 세 살 때부터 기억이 있어요. 근데 순애야 고추 서너 개 따와라 그러면 서너 개가 어떤 거야 그러면 엄마가 손가락 세 개 갖고 이거 서너 개야 그러면 이거 이렇게 뻗쳐 들고 가는 거예요, 밭에까지. 그래서 여기 대보고 서너 개를 맞춰서 따온 기억. 여섯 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엄마를 도와서 나무를 씻어 날르고 뭐 이래서 그렇게 해서 일을 시작해서 했던 거죠.
어둔이골에는 강변 따라서 밤나무가 사십 그루가 있었어요. 줄밤나무가. 그 줄밤나무 밑에는 철 따라 이제 막 뭐 멍석 딸기, 뭐 나무 딸기, 뭐 고무 딸기, 뭐 여러 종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따서 먹고 시금치 뜯어 먹고 뭐 이래서 신고 갖고 오지 않아도 너무 풍성했어요. 가을이 되면은 한 달 동안 이제 학교를 자파하고 밤을 줍는 거예요. 뭐 다람쥐밤, 뭐 기름밤, 뭐 털밤, 뭐 콩밤, 마늘밤 뭐 하면서 많아가지고요. 그게 너무 그 좋아갖고 밤을 주웠어요.
고향인 어둔이골엔 자연에서 나는 간식이 많았다고요. 아버님이 해주셨다는 국수, 송기는 어떤 간식이었나요?
국수송이라는 건 소나무 통째로 비어다가 겉껍데기를 다 삐개고 그 속버무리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낫으로 훑어가지고 정말 한 대접을 만드는 거예요. 그 아버지만이 만들어줄 수 있는 거지 누구 어린애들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밑에다 이렇게 나무 토막을 받치고 긁어내고 또 뒤집어서 또 긁고 그러면은 그 맛은 아마 지금의 누가 먹어도 맛있는 맛일 거예요. 아주 달짝지근하고 모양도 아주 투명하고 예쁘고요. 이제 소나무 하나를 다 잡아야 되니까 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그 아마 그것도 우리 아버지만이 우리를 해서 먹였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해마다 한 번씩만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파랑콩 순두부도 일 년에 딱 한 번 먹는 음식이었다고요?
그 파란 콩은 까기가 힘들어요. 조금 여물은 다음에 이렇게 비틀면은 콩이 까지는데 파랄 때는 손톱을 이렇게 벌려야지 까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할머니가 무슨 일을 보면 밤새워서 끝장을 보는 분이래 갖고 혼자서 이걸 벌려서 그걸 하고 나니까 이 살손톱이라는 거 있잖아요. 여기 다 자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아무는데 고생 엄청 하셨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못 해 먹겠다 이러는데 다음에 가니까 가족들이 맨날 파란콩 순두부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렇다면은 가족이 합심하자 그래갖고선 이렇게 많이 뽑아다가 이제 트럭 밑에다 묻어놓고 며칠을 깐 거예요. 한 아마 사, 오일 깠을 거예요. 가족마다 다 깠어요. 어린애서부터 이제 어른까지 그렇게 깠는데 거의 다 까고 마지막 한 아름이 남았을 때 아버지가 새벽에 일하고 들어오시면서 그걸 마주 안아 올려서 마루에서 함께 깔려고 탁 들었을 때 시커먼 뭐가 툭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그 독사가 따뜻하니까 여기 들어와서 잔 거예요. 파란 콩수부 해 먹다 아범이 죽겠다, 다칠 뻔했다. 할머니가 너무 놀라셔갖고 아들이 죽을 뻔했다. 그래서 올해만 해먹고 끝냈어요. 그때만 해먹고.
책을 보면 들어보지 못한 죽이 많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음식을 굉장히 잘하셔갖고 또 시골에서는 이렇게 늘려 먹느라고 죽을 쓰는데 별난 죽을 많이 하셨어요. 죽을 이렇게 껍질째로 모든 곡식을 한 줌씩만 넣는 거예요. 수수쌀도 한 줌 넣고 팥도 한 줌 넣고 콩도 한 줌 넣고 모든 곡식을 한 줌씩 넣어서 물에다 이렇게 담궈서 맷돌에다 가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죽을 끓여요. 그래서 이제 장아찌나 뭐 동치미 이런 거 하고 먹으면은 그 맛이 굉장히 맛있어갖고 이제 이웃집에도 그 죽 쓰는 날은 모여서 먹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골뱅이가 많았어요. 한 이 킬로그램 되는 모래밭에 저녁 때 나가면 이렇게 큰 것이 이렇게 드문드문해서요. 금방 가면 한 다리끼씩 건질 수 있었어요. 그래갖고 그걸 이제 아주 열심히 깨끗하게 씻어서 가마솥을 그 강변에다 걸고 하면은 장날 같은 때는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그럼 가마솥으로 하나 끓여서 지나가면서 이제 먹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음식 나눠 먹는 걸 좋아하셔갖고요. 일부러 장에 일찍 갔다 와서 끓이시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눠서 먹었어요.
어린 시절 먹어본 어머니의 음식이 그리울 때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우리 어머니는 이제 찰밥 같은 거를 많이 쪘어요. 찰밥을 하면은 오래 두고 먹을 수도 있었고, 두부는 수시로 해서 먹었으니까 그 두부를 해서 따끈따끈한 걸 간장 얹어서 먹는다든가, 그 두부찌개를 보글보글 이런 소스로 끓여요. 엄청 맛있었어요. 지금도 어머니와 함께 못한 게 강원도의 맛을 연재하면서 어머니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지금도 많이 아쉬워요.
어, 어머니 살아 생전에 같이 할 수 있었으면은 더 많은 얘기, 더 많은 음식을 꺼내놓을 수 있었는데 나는 어린 날에 먹었던 그 기억만 하는 거고요. 어머니는 돌아가시는 날까지도 병석에서 아, 내가 좀 낫다 그럼 돌아가서 자기가 직접 두부 만들고 찰밥 쪄서 딸들하고 함께 먹을 꿈을 꾸시다 돌아가셨어요.
어린 꿈이 놀던 들판을 지나 아지랑이 피던
다 고향을 만났으면 하는 생각을 해요. 따뜻한 고향, 나름대로의 고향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읽으면서 아, 내 고향도 이랬지, 나의 엄마도 이랬지. 그 엄마의 음식은 정말 추억이고 그 모든 생활에, 모든 삶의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엄마는. 그래서 다들 그렇게 해서 만나지 않을까, 만났으면 그런 소망을 가져요.
담벼락에 기대 울던 작은 아이.